안녕하십니까. 로또 천백구 회 나만의 예상수와 제수 찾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전주의 합을 전주의 당번 숫자로 나누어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지난주에는 열한 수 중에서 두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칠 번과 삼십구 번 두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보너스까지 이 점 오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지난주를 그 경우는 날일자로 이십칠 번 보너스 번호 나왔죠. 자, 여기도 날일자에 일 번, 날일자에 사 날일자에 삼 번 나왔죠. 또 사 날일자에 십육 번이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자, 일 번, 일 번 예상하고요. 그리고 십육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삼 날일자로 십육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사 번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군데 나왔죠. 사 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. 출연되면은 그 다음 주에 출연되지 않는다. 사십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구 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전회차의 당첨번호와 이웃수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지난주에 칠 번과 삼십구 번 이웃수 중에서 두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저는 육 번과 삼십 번을 <coughs> 제외수로 하였는데 제외됐고요. 이번 주에는 예상수는 없고요. 제외수로는 칠 번과 사십오 번 두 수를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최근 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사 회 구간에서 지금 꾸준히 출연이 잘, 자주 되고 있죠. 자, 퐁당퐁당으로 이번 주에 사십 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회 구간에서 지난주 삼 수 출연되었습니다. 이번 주에는 날일자로 삼 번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예상수 가져가고요. 자, 좌측 날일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사십사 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 회 구간에서 자, 우측 대각선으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삼십육 번 예상수로 가져가고요. 구 번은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이십삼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자, 다음은 순위표입니다. 자, 좌측, 좌측으로 날일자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삼십칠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
삼십칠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그리고 자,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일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날일자로 십사 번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십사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자, 지난주에 이십육 번 예상하였는데요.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지난주에 이십구와 삼십일의 날일자에 있었죠. 자, 이번 주에는 그리고 이십육 번이 좌측 날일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 이십팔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우측 날일자로 십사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이십육 번과 삼십 번의 날일자에 있는 사십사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최근 이쪽 구간에서 지금 두 수 정도, 많을 때는 세 수까지 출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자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십이 번은 제외수 가져가고요. 아, 이십삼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최근 십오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여기도 퐁당퐁당 구간으로서 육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칠 번과 이십육의 날일자에 있는 이십팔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칠 번과 십육 번과 이십육의 날일자이기도 하죠. 그리고 좌측 날일자로 삼 주 연속 출연 예상해 봅니다. 자, 예상수 가져가고요. 다음은 이 회 구간에서 지난주에는 출연이 되지 않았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특별하게 보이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일 회 구간에서 자, 사십사와 사십일의 날일자에 있는 삼십삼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십오 번 제외수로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번 제외수로 가져가고요. 자, 퐁당퐁당으로 사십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
자, 여기도 퐁당퐁당으로 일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우측 대각선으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일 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십사와 이십육의 날일자에 있는 십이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칠 번까지도 날일자에 있죠. 자, 그리고 아홉 번째 줄에서는 지금 꾸준히 자주 출연되고 있습니다. 자, 지난주에도 퐁당퐁당으로 이십육 번 출연되었죠. 자, 퐁당퐁당으로 이번 주에 제외수 될 것인지 이십팔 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. 흐름대로라면은 제외수가 맞겠죠. 자, 다음은 이십육과 삼십 번의 날일자에 있는 삼십일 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퐁당퐁당으로 삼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십칠 번, 십칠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좌측 날일자로 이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자, 여기도 세 칸 내지는 두 칸 건너서 출연이 되는 경향이 있죠. 오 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십팔 번은 빈도표에서 예상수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예상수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최근 삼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여기는 십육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자, 날일자로 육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육 번과 이십육의 날일자 십삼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사십이 번, 자, 눈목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일 회 구간에서 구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삼십이 주 도전입니다. 자, 이 번은 제외수로 잡혀 있는데요. 어, 순위표에서 예상수가 있어서 예상수로 가져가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좌측 대각선으로 한 칸 건너뛰어서 삼십 번 출연되었습니다. 한 칸 건너뛰어서 이십구 번 출연될 것인지 이십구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여기는 퐁당퐁당으로 사십삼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삼십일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자, 여기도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삼십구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우측 날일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지난주에는 예상수에서 한 수, 제외수에서 한 수가 출연되었네요. 자, 다음은 최근 사십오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지난주에는 십구 번이 삼 주 연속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육 회 구간에서 좌측 날일자로 사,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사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이십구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이십육 번과 삼십일 번과 삼십칠에 날일자에 있는 사십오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그리고 날일자 세워서 삼십삼 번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예상수 가져가고요. 자, 오 회 구간에서 출연되고 두 주 쉬었다가 출연되고 두 주 쉬었다가 출연될 것인지 삼십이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아, 다음은 순위표입니다. 자, 퐁당퐁당 구간으로 육 번 예상수 가져가 보고요. 자, 제외수로 삼십오 주와 삼십육 주 도전입니다. 칠 번과 십팔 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삼십 번과 사십 번의 날일자 가운데 있는 십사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자, 지난주에 삼 주 연속 출연되었죠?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예상하였는데 십구 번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십사와 십구의 날일자 있는 삼십팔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여기 두, 두 우측 대각선으로 두 주 출연되었습니다. 이번 주도 출연될 것인지 십 번 예상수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십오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자, 지난주에는 네 수 중에서 예상 네 수 중에서 두 수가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최근 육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퐁당퐁당 구간으로 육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
자, 삼십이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자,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삼십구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퐁당퐁당으로 삼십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육 번과 사십의 날일자에 있는 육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이십육 번 제외수 가져가고요. 이십팔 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퐁당퐁당으로 십 번, 아까 사십오 회차에서는 예상수로 나왔는데요. 여기서는 지금 퐁당퐁당으로 제외수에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십이 번 제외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이게 날일자로 세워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십칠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사십일 번과 삼십구의 날일자 가운데 있는 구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자, 우측 눈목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는다. 삼십구 번 제외수 올려놓겠습니다. 자, 육십 회차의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천백구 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